너가 가물이 세기 때문에 그거를 누르려면은 뭐 술장사, 물장사해라, 밥장사해라, 뭐 이런 말이 많아요. 그 사람이 미련이 끈은 있어. 우리는 하지 말라고 하는데 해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런 분들일 경우에는 공부 쪽으로 완전히 뭐 자격증을 따서 하기가 조금 벗어나신 분들. 하지만 대화는 하는 거 좋아하고 뭔가 그런 가물이 세고 그 가물도 눌려갈 겸. 근데 제가 다른 데서 물어보니까 타로를 배우면 신이 발동을 한대요. 아니요, 신은 아무나 오지 않아요. 신이 오는 팔자는 정해져가 있습니다.
흔히들 신의 기운은 있지만 무당은 아니다. 무당 팔자는 아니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좀 직업적으로 어떤 쪽으로 좀 하는 게 좀 좋을까요?
옛날에는 너가 가물이 세기 때문에 그거를 누르려면은 뭐 술장사, 물장사해라, 밥장사해라, 뭐 이런 말이 많아요. 근데 요즘은 워낙 직업의 다양성이 많잖아. 그리고 옛날에는 여자분들이 배움의 한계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요즘은 직업의 종류도 많지만 또 많이 배우고 자기만의 추구하는 재미? 이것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상담을 해보면, 아, 이 사람은 사람하고의 대화도 굉장히 좋아하고, 근데 가물도 세고, 근데 무당은 아니다. 뭔가 모르는 그 사람이 미련이 끈은 있어. 우리는 하지 말라고 하는데 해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런 분들일 경우에는 젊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진로를 결정할 때 어떤 걸 하면 좋겠습니까? 이러면 심리상담사 이쪽으로 공부를 해라. 그래서 아동미술 치료, 청소년 상담, 아니면 정신치료, 이런 심리상담 쪽으로 해라. 이러고, 그 다음에 공부 쪽으로 완전히 뭐 자격증을 따서 하기가 조금 벗어나신 분들. 하지만 대화는 하는 거 좋아하고 뭔가 그런 가물이 세고 그 가물도 눌려갈 겸, 그렇지만 생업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저희가 그런 소리를 하죠. 타로를 배워보시겠어요? 너무 좋아하세요. 타로라는 거는 꼭 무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거는 타로라는 이 자체가 상대방과의 그냥 흥미를 주기 위해서 처음에는 시작을 하면서 그분의 마음을 읽고 그분과의 대화를 끌어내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라는 거지. 근데 이 타로라는 것도 굉장히 신빙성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타로를 배워보세요. 또 어떤 분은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제가 커피숍을 하는데 찻집을 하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요. 기 공부를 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거기에서 어쨌든 수익은 창출이 되셔야 되니까 커피숍을 하면서 사주 카페를 하시는 게 어때요? 제가 아무것도 사주를 볼 줄 몰라. 타로를 배우시면서 타로 카페를 해보세요. 네, 그 사람들하고 그 가물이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근데 제가 다른 데서 물어보니까 타로를 배우면 신이 발동을 한대요. 아니요. 신은 아무나 오지 않아요. 신이 오는 팔자는 정해져가 있습니다. 업으로 눌러가시면 됩니다, 그거를. 근데 술장사, 물장사는 우리가 너무나 많이 이제 알려져가 있으니까 그 외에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 더 하실 수 있는 거는 심리상담사 말고 타로 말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무원들 있죠. 사회복지사. 많은 사람을 만나고 움직이면서 사회복지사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보건복지나 아니면은 뭐 직업 뭐 상담사나 이런 거는 상대방의 어떤 이 재능이나 소질 아니면 상대방의 어떤 그 상담을 통해서 이 사람의 구조적인 형편, 뭐 재정 상태 이런 거를 모든 걸 들어서 판단을 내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또 업종을 하셔도 잘 맞다고 나오죠.